choiinhyuk입니다. 어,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졌어요. 저 건강을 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림 검사에 있어서 해석 있잖아요, 그죠? 그 해석을 좀 조심스럽게 좀 하자라고 하는 의도로 이 영상을 갖다 만들었어요. 전에도 그렇고 최근에도, 최근에도 좀 그랬었는데요. 그림에 왜 해석집 있잖아요. 해석집. 해석집을 가지고 있는 그대로 가지고 그걸 해설해주고 돈을 받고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제가 좀 목격을 해가지고 어, 저런 맹목적인 어떤 해석은 굉장히 위험한데 뭐 이런 어떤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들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 뭐 예를 들면 뭐 집 나무 사람 검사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런 검사 같은 경우에 있어서 나무 검사할 때, 나무 검사는 뭐 나무를 그리고 한 다음에 질문지들 있잖아요, 그죠? 이 나무에 상흔이 있어, 상처 이런 것이 있으면 이 나무가 몇 살 때에 이런 상처 났니? 이렇게 물어본 다음에 어, 이 나무가 열 살 때 뭐 이런 상처 났어요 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해석하냐면 아마도 이런 걸 봐서 어, 대기찬이는 열 살 때 뭔가 저 상처 입었거나 뭔가 좀 이, 이벤트 뭔가 이런 것들이 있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요. 아, 그럴 만한 근거가 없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문헌도 있어요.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 갖다가 알리려고 하는 것들이고, 예를 들면은 그림검사 같은 경우, 심리검사 같은 경우에는 뭐 신뢰도와 타당도 이런 개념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A라고 하는 검사 도구가 있어요. 근데 여러 사람이 있어. 근데 여러 사람이 이 A라고 하는 도구를 갖다가 가지고 사람을 갖다 검사했을 때 여러 사람이 했어도 어떻게 해요? 같은 결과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신뢰로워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심리검사는 그러한 어떤 신뢰도의 어떤 개념이 있어야 되고요. 심리검사는 또 하나가 타당도의 어떤 개념이에요. 자, 타당도라고 하는 것들은 내가 재려고 하는 그 검사 도구가 내가 재려고 하는 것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거에 타당하냐라고 하는 것들인데, 예를 들면 그림 검사 같은 경우에는요, 내담자의 성격적인 부분 파악할 수 있느냐? 파악할 수 있어요. 또 내담자의 사고적인 부분 파악할 수 있느냐? 파악할 수 있죠. 또 내담자의 정서적인 부분 파악할 수 있느냐? 파악할 수 있어요. 파악할 수 있는데 그 타당도가 높으냐라고 할 때 낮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신뢰도도 낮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검사 도구들이 있잖아요. 성격을 알고 싶으면요, 성격 검사하시고요. 내담자의 정서가 굉장히 불안해서 왔다라고 했을 때 그림 검사는 하겠지만 정서 검사 하세요. 정서 검사. 검사 도구 없는 게 없어요. 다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검사를 통해서 또 심리검사, 그림 검사를 통해서 어, 그 다음에 또 상담했던 내용을 통해서, 그러니까는 뭐 상담했던 내용, 그 다음에 그림 검사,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 검사, 검사 용지 같은 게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세 가지를 갖다 같이 좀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그림에 대한 해석은요, 내담자가 경험한 것들, 그 상담이라고 하는 것들은 내담자의 문화에 근거를 해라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상담사의 어떤 경험 이거보다도 내담자가 어떠한 경험을 했냐라고 하는 것들이 그림으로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문화에 근거를 해야 되고요. 예를 들면 저희 뭐 엘엠티 풍경 구성법 같은 경우에는 산, 산의 높이는 뭐 주어진 어려움의 어, 정도, 어려움의 수 이런 걸 얘기한다라고 했는데 이것도 위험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호주에 가서 그런 검사 했어요. 호주, 호주에는 이렇게 어, 큰 높은 이런 산 별로 없으니까 그럼 호주에 있는 사람들은 어떤 에이치티피 검사할 때 어떤 등산 같은 거 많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호주에 있는 사람들은 문제거리가 없다 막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인데 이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상담사들은요, 그 뭐야, 어, 무당이 아니에요. <laughs> 제발 과학적으로 상담, 아, 과학, 그래, 과학적, 그래, 뭐, 그 상담을 통해서 뭔가, 어, 진단 및 평가를 갖다 내리세요. 그래서 문화에 근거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갖다가 좀 오늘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다른 내용들 좀 정리해서, 어, 영상을 갖다 같이 꾸며볼 테니까, 자, 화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미술치료에서의 그림해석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입니다. 어, 몇 가지의 어떤 그 그림들, 또 미술치료에서 활용되는 어떤 투사기법들 다 보지 못하고요. 몇 가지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흔히 많이, 많이 하는 게 에이치티피 검사, 자, 집, 나무, 사람 검사예요. 어, 그래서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겠지만, 어, 그림 검사의 어떤 해석에 있어서 뭐 어떤 그 상징적인 어떤 평가 이런 것들, 예, 맹목적인 평가 이런 것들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예를 들면은 뭐 지붕은 뭐 공상, 상상의 영역이고, 예를 들어서요. 그 문과 그다음에 뭐 창문 같은 게, 어, 경우에는 뭐 커뮤니케이션의 어떤 수단, 뭐 사람의 어떤 마음 이런 것을 갖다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이제 상징적인 어떤 평가, 예를 들어서 커튼 같은 경우 커튼이 다 가려진 어떤 창문, 반만 가려진 창문 어떻고, 그다음에 어, 그냥 있는 창문은 어떻다, 뭐 다 가려져 있는 것은 뭐 좋지 못하다, 이런 어떤 평가가 좀 있는데요. 이런 것들, 어, 또 창문의 크기. 요새는 창문 큰 거, 어, 인테리어 할 때 유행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어떤 평가의 어떤 내용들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요걸 통해서, 어, 좀 이야기, 상담을 좀 나눠보시고요. 예를 들어서 뭐, 이 집안에는, 어, 누가 살고 있느냐라고 했을 때, 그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뭐 질문들, 성격은 어떠니, 뭐 좋은 성격이니, 나쁜 성격이니, 뭘 좋아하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담자가 호소하는 내용이 있죠. 그쵸? 예. 내담자가 호소하는 내용이 있는데, 사실은 내담자가 호소하는 내용에 맞게끔 질문을 갖다 좀 재구성하는 것들이 제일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이것저것 막 이렇게 우리 나와 있던 대로 이렇게 뭐 질문하는 것보다는 그 일반적으로 집 남은 사람 검사할 때 질문하는 것들이 나쁘다라고 하는 건 아닌데, 최소한 그런 어떤 내용의 질문을 해야지 그 내담자의 어떤, 특히 이제 집 같은 경우에는 환경적인 어떤 부분을 갖다가 파악할 수 있는 건 아니냐라고 했는데, 그 있는 그대로 하지 마시고 내담자가 호소하는 호소하는 내용에 따라서 좀 설계하시는 것들, 어, 어, 미술치료의 어떤 경험이 붙으시게 되면 아마 그렇게 좀 하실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무 같은 경우, 예, 나무 같은 경우에도 뭐, 어, 나무의 굵기라든지, 그 다음에 나무 열매, 지금 나무 열매가 좀 삐죽삐죽하고, 그 다음에 새하고 뭐, 어, 곤충들이 날아다니긴 하는데, 조금 뭐라고 할까, 어, 열매가 삐죽삐죽한 거 봐서는 조금 이상해 할 수도 있겠고, 좀 부정적으로 볼 수 있겠지만요. 왜 열매가 이렇게 생겼냐라고 물어보면 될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 나뭇가지의 어떤, 어, 형태, 그러니까 이렇게 딱딱 끊어지는 것들은 좀 섬세하지 못하고, 뭐 그런 쪽으로 좀 해석하는 것 같은데요. 어, 일방적인 해석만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나무가 특히 이제 나무에 대한 질문 같은 경우에는 이 나무가 어디 있는 거니? 뭐 몇 살이니? 나무한테 필요한 건 뭐가 있니? 뭐 이런 것들, 또 혹시나 나무가 좀 생각을 하고 있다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뭐 이런 식의 어떤 질문들이 좀 있는데요. 그런 것들도 있는 그대로 좀 해석하지 마시고요. 상징적 해석, 요게 임상적인 경험이지 그 과학적인 어떤 데이터를 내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도 좀 조심스럽게 좀, 어, 상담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이런 거, 어, 뭐 상흔의 흔적, 나이테 비슷한 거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 앞에서도 좀 얘기를 했었었는데, 일부러 이렇게 하-, 미술학원에 가게 되면 뭐 이렇게 그리는 것들, 이런 것도 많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참고하셔가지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어, 사람 검사, 사람 검사, 검사 같은 경우에는 뭐 남자, 여자 이제 사람을 그리게 된 다음에 이 사람은 이제 어떤 사람이냐, 성격은 어떠냐, 뭐 이런 것들. 자, 지금 요 내용 같은 경우에는 웃고 있는 얼굴이잖아요, 그죠? 근데 사실은 이 친구가 그 흔히 얘기하는 그 학교에서 문제아, 그 일진이라고 하는 뭐 그, 그 친구의 그림인데 웃고는 있지만요. 그 내용은 뭐냐면요. 그, 그 일반적인 사람에 대한 질문이 아니고 이 친구는 어떤 사람이냐라고 했더니 학교에서 이제, 어, 대장, 대장을 하는데 지금 이 사람의 장점과 단점이 뭐냐라고 물어봤는데 얘는 어, 싸움할 때 봐준다는 게 장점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실제 문제가 좀 있는 아이, 아이였었거든요. 그다음에 또 왜 문제가 있냐면 아이들이랑 싸울 때 그 여기서 뭐 방송이니까 이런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 그 연장을 가지고 싸웠어요. 흔히 얘기하는 그 왜 그 조직들이 싸우, 어, 갖고 싸우는 연장 같은 거, 뭐 체인 뭐 이런 거. 예, 예. 근데 이제 그림만 보면 웃, 웃는 얼굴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상징적인 어떤 내용으로 이렇게 상징 뭐 평가한다라고 하게 되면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만 실제 그렇지 않은 친구예요. 이렇게 이런 어떤 예도 좀 있고요. 그다음에 뭐, 뭐 단추가 많은 것들, 그다음에 주머니가 많은 것들은 뭐 의존 욕구가 좀 강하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상징적인 해석이 있는데요. 그냥 참고로만 하세요. 참고로만. 네.
참고로만. 참고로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건 가족화. 자, 가족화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거는 뭐 가족화 중에서 구분해 놓은 어떤 그림인데요. 가족을 그리라고 했을 때에 그 누굴 갖다 먼저 그리느냐, 또 누굴 제일 마지막에 그리느냐, 누굴 또 크게 그리느냐, 누굴 또 작게 그리느냐, 또 누굴 갖다 중앙에 그리느냐, 누굴 가장자리에 그리느냐라고 하는 것들이 좀 있는데, 자, 요 내용을 갖다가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해석해 볼게요. 지금 엄마는요, 누워 자요. 엄마는 아파서 누워 있고요. 오빠는 이게 컴퓨터 게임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러고 있고, 막내 동생은 이렇게 누워가지고 티비 보고 있고, 할머니는 고스톱 치고 있고요. 이 그림을 그린 본인 나, 나는 티비를 보고 있고, 아빠는 땡땡은행 이렇게 됐네요. 어, 나쁘게 해석하면은 엄마는 아파 죽겠는데 오빠는 정신없이 오락을 하고 있고, 애들도 마찬가지, 엄마는 어, 나 몰라라 하고 티비 보고 있고, 할머니는 고스톱이라 치고 있고, 아빠는 땡땡 은행이라고 돼 있는데 은행을 터는 건지 뭐 하는지 모르겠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제가 맹목적, 맹목적인 것, 맹목적으로 상징적 어떤 평가를 해보는 것들이에요. 자, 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달리. 자, 엄마가 그런 줄 알았는데 엄마가, 엄마가 아프셔가지고 이제 오빠랑 본인이랑 막내랑 엄마 아빠 뭐, 엄, 아, 자, 엄마 팔 주물러주고 다리 주물러주고 해가지고 이제 잠깐 엄마가 잠든 사이에 오빠는 어떻게 해요? 숙제하는 거야. 밀린 숙제. 학교 레포터. 그다음에 막내는 이제 어, 꼬맹이라서 힘들어가 아이고 엄마 나 팔 아파 해가지고 이제 누워 있는 거고, 할머니는 아이고 우리 며느리가 얼-, 언제쯤 건강이 나아지려나 이렇게 해가지고 고스톱 점치고 있고, 아빠는 그런 가족을 위해서 아이고 오늘은 소고기 한 근 끊어 가, 한 근 갖다 끊어 가지고 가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은행에서 시댁에서 돈을 찾는 거예요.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죠, 그죠? 자, 그래서, 그래서, 어, 그냥 상징적인 해석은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전반적인 어떤 평가를 하자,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 내용이고요. 또, 아, 요 내용. 자, 어, 아빠는요, 이씨 어디가? 그래가지고 엄마는 콩알만해진 엄마 이렇게 믿어요. 아이들은 방에서 잠을 자는 척하고 있는 거고요. 근데 재밌는 게 문의 크기가 참 웃겨요. 집의 문, 각자의 문, 대문 현관의 문, 탈출구라 그런지 몰라도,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아빠는 좀 난폭성이 좀 있고 그런 아빠를 갖다 싫어할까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 그림이 어떤 전반적인 평가가 아닌 상징적인 평가의 어떤 예로서 한번 볼게요. 음, 그림 내용은 그 본인을 포함한 동생이 자고 있는 척 하는 거예요. 아빠는 엄마에게 이씨 어디가? 라고 소리를 갖다 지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엄마는 이런 상황에서 콩알만해진 엄마로 표현한 거예요. 자, 문을 비교해보면 현관문을 검게 칠하고요. 큰 으로 표현했어요.
또 어, 방문은 아주 작게 묘사되어 있고요. 이런 내용으로 본다면 아마도 폭력성을 지닌 아버지가 연상될 것이고, 현관문은 탈출구로 보일 수가 있고, 또 작은 크기의 방문은 어떻게 보면 폭력성 있는 아빠가 들어오지 않았으면 하는 것들을 싫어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가 있고요. 또 가족과의 어떤 관계에서도 아버지와의 부정적인 관계가 유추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죄송하지만 실제 내용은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자, 책임감 없는 엄마의 행동을 아이들이 싫어했어요. 엄마가 아이들 잘 돌보지 않아요. 이러한 모습으로 이제 아버지가 소리를 갖다 지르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겠지만 아이들과 아버지와의 관계는 오히려 문제가 없는 걸로 나타났었던 그런 내용이에요. 자, 맹목적 상징의 그림 해석이 큰 오류를 가지고 올 수 있음을 말해주고 싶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풍경 구성법. 일단은 풍경 구성법 같은 경우에는 뭐 다리는 다리를 갖다가 이렇게 강을 건너는 다리를 갖다 그린 것은 여성 같은 경우에는 제이의 어떤 뭐 결혼 아니면 다른 뭐 사람을 만나서 다른 세계로 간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상징적 해석이 있고요. 그다음에 어, 또 길가에 쭉 있는 돌 같은 경우에도 좋지 않는 걸로 해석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볼 때, 어, 길가 옆에는 돌 막 쌓여져 있잖아요. 그죠? 우리 문화 같은 경우는 그래요. 그래서 이런 풍경 구성법도 어, 해석이 되어 있는 것 다 아시잖아요. 그죠? 하지만 그냥 상담하는 중간 내용으로 보시고요. 이걸로 어, 쉽게 얘기해서 어, 라포 형성하는 그런 도구로 쓰고요. 상징적 해석 같은 경우에는 그게 옳지가 않고, 또 제가 뭐라 했어요? 초기에 그 사람이 경험한 그 문화에 근거를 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어떤 맹목적인 해석하지 마시고 이 풍경 구성법도 그 해석에 너무 이렇게 치중하지 마시고요. 치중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그냥 상담하는 어떤 도구로서 예, 그렇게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아마 이 채널 보시는 분들 중에서 미술치료를 갖다 공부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굳이 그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아실 거라고 제가 판단을 해요. 음. 이야기 나누면 되잖아요. 여기 보게 되면 여기 열심히 일을 하고 여기는 이제 야식, 야, 야식이라네. 어, 중간에 어떤 간식을 먹고 집으로 돌아가는 것들. 그래서 이제 강아지도 있고 머리에 광주리 이고 뒤에는 아이들이 막 쫓아가는 그런 그림도 있네요. 그죠? 음. 자, 또 자, 학교 생활화. 자, 케이에스디. 학교 생활화 같은 경우에는 어, 학교 생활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어, 문제점이 있을 때 너랑 선, 학교 선생님이랑 포함해가지고 친구랑 포함해가지고 뭔가 하는 모습을 갖다 그려라고 하는 것들인데, 이건 이제 특이해서 제가 올려놓은 거예요. 이게 뭐냐면 얘가 학교에서 아이들 갖다 많이 괴롭히는 아이예요. 근데 맨날 그 어, 이 그림을 그린 친구는 맨날 싸우게 되면 자기가 지는 것들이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요. 이거 보세요. 본인을 좀 의인화해가지고 어, 강아지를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야, 시원하다 하고 똥을 갖다 딱 싸놓으면 그 일진이라고 하는 그 친구가 똥을 받고 으윽 이렇게 인상을 쓰는, 그걸 다른 친구들 보고 하하하 놀리면서 똥 밟았대요 라고 놀리는 그런 그림이에요. 좀 특이해서 제가 올려봤어요. 그래서 어, 특히 이제 그 저희 투사기법, 미술치료의 투사기법에 있어서의 뭐 앞모습 말고 뒷모습으로 나오는 것들은 좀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떠한 상황인지를 갖다 알고 부정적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옆통수, 옆모습, 옆통수는 아니구나. 옆모습과 뒷모습을 갖다 좋지 않은 어떤 상징적 해석을 하고 있는데, 상황에, 그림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라고 하는 것 갖다가 알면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전체적인 어떤 내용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 친구가 하하하 놀리면서 툭툭툭 치고 치는 뭐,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하지 마! 라고 돼 있는데요. 자, 그러면 어, 이 그림을 보고 아, 너를 갖다 괴롭히는구나 라고 할 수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뭐 이렇게 물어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친구가 너를 갖다 괴롭힐 때 너는 어때? 기분 나빠요. 그래, 맞다. 기분 나쁘겠다. 왜 이렇게 너를 갖다 괴롭힐까? 라고 해가지고요. 이 그림을 그린 친구를 갖다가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상담의 초기에 좀 인간 중심 어떤 이론, 네, 이런 것을 갖다 사용하면 어떨까 싶고요. 그래서 얘는 이제, 어, 메롱하고 약 올리는 어떤 모습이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린 친구한테 만약에 이렇게 괴롭힐 때에 사고적인 어떤 내용을 알고 싶게 돼, 알고 싶다라고 할 때는 사고적인 질문을 하시고요. 정서적인 어떤 것을 갖다가 알고 싶을 때는 정서적인 어떤 내용을 갖다가 물어보시면 되는데요. 대부분이 그 아이들이 이런 경우에는, 자, 요거, 요, 요게 뭔가 사고적인 표현의 그림으로 보이세요? 아니면 정서적인 표현의 그림으로 보이세요? 제가 보기에는 기분 나빠하는 정서적인 표현의 어떤 그림이에요. 그러면 아, 얘가 진짜 그림, 어, 어, 기분이 나쁘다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좀 알아주고, 또 아이가 학교 생활하는 데 있어서의 무엇을 호소하는지, 예, 그걸 잘 들어주고 공감도 해주고 때로는 피드백도 해주고요. 또 피드백 해줄 때는 또 구체적인 어떤 피드백, 이런 걸 통해서 학교 생활 전반적인 어떤 내용을 갖다가 어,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학교 생활하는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끝인가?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했는데요. 중요한 건, 중요한 건, 어, 이거예요. 상징적인 평가만 하지 말고 전반적인 평가를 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상담했던 것들, 상담했던 내용들, 그 다음에 그림에서 나왔던 그런 어떤 해석들, 물어보고 상담했던 해석들, 그 다음에 검사 도구들, 네, 검사 도구들 했던 것들, 그런 걸 통해서 전반적인 평가가 어, 괜찮고, 어, 그 일방적인 그림 해석, 상징적인 그림 해석은 굉장히 위험하니 조심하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추운 날씨니 자, 건강 조심하고 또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